커피 한 잔 드시겠습니까?
난 커피 안 먹어. 써.
나이와는 상관없이 취향은 신체 나이를 따라간다는 겁니까? 재밌군요.
날개 멋지네. 저승에서도 본 적이 있어. 그런 날개.
그렇겠죠. 엠파이어 제국의 선조들이 거기 저승에서 온 거니까요. 만나고 싶었습니다. 저승의 지배자요.
사람들이 날 그렇게 부르지만 난 지배하는 거 관심 없어.
하여간 축하할 일이죠. 그 무간지옥 같은 저승의 평화가 찾아들더니 오래 살고 볼 일이네요.
누군가의 소원이었지.
한데 저승이 그렇게 되는 바람에 우리 제국은 더 이상 저승의 유황불 에너지를 얻지 못하게 되었네요. 대공황이 일어났죠.
그거 쌤통이네.
<laughs> 언젠가는 일어났어야 할 일, 저승도 제국도 혼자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죠. 하지만 기억하세요. 목숨을 지키는 일과 평화를 지키는 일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. 지나치게 하얀 건 쉽게 더러워집니다.